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무료점사 신청한대요.
아, 네네.
예, 지금 점 봐드려도 돼요?
아, 네.
생년월일하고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 언니,
네?
언니 신랑 있죠?
아, 네.
응. 신랑하고 살면서 결혼하면서 행복해?
아, 행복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왜 결혼을 하고선 지금 날까지 속앓이를 하고 살아?
네. 아, 저요?
어. 나는 언니가 행복해 본 적이 없어서 물어본 거야.
아, 음,
어. 그러니까 우울증이 아니라면 불안증이겠지?
아, 네.
어, 불안증을 항상 가지고 산다고 그래야 되지?
네.
어, 그거를 아마 언니는 순간순간에 알았을 거야.
네.
어? 근데 그거를 모른 척을 하고 살았겠지? 언니 신랑이 끈기가 없는 걸 언니는 알아요, 본인은?
아, 네.
알아?
네.
그러니까 한 군데 직장을 가더라도 오래 다니지를 못한다고 그래야 되지?
네. 어, 맞아요. 저희 때문에, 저랑 아기 때문에 다니는 거라고.
그러니까 언니하고 어쩔 수 없이 먹여 살려야 되는 자식이 있기 때문에 어, 뒤돌아선 적이 많았지, 그러지 않았으면 이 사람 사주에는 분명히 내 직업을 한 군데 오래 진득하게 다닐 수 없는 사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용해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아, 어, 맞아요. 결혼 전에도 직장, 맞아.
음.
제대로 된 직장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 용케 지금 잘 버티고 있는데 이게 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회사 안에서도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고 그래요.
음, 네. 아, 네.
그리고 신랑이 집에 들어오면 대화를 안 해요.
어, 네. 저희는 대화, 일상적인 대화, 어, 네. 거의 안 해요.
어, 왜 그러냐면 집에 들어오면 되게 냉랭하게 들어와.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어?
네.
그러니까 조금 냉정한 게 있다고 그래야 되지?
네.
어, 그런 면에 많이 있다 보니까 언니가 신랑을 바라보기가 많이 힘들대요. 어?
어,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는 내가 그랬잖아. 언니는 행, 행복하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근데 지금 날까지 살면서 언니는 그냥 겉만 행복했던 건지 속을 집어넣었을 때는 전혀 행복하게 들어오지를 않고 혼자 그냥 어두운 밤에, 어두운 방에서 울고 있는 격이야.
네.
어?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응,
예, 맞아. 이게 약간 듬직한 그런 게 없었거든요.
응.
그러니 언니 마음을 읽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대. 그러니까 외로운 삶을 많이 혼자 사느냐고 진짜 많이 힘이 들었다고 그러고, 언니 삶이 사랑을 못 받고 살으셨는지, 그나마 내 신랑한테 사랑을 받고 살고 싶어서 언니가 결혼을 했는데 언니는 결혼을 하고선 한 번이라도 행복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대요.
네.
애가 만약에 없었으면 언니는 삼, 사 년 전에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이별수가 들어왔다고.
아, 네.
응? 이별을 하려고 언니 마음을 한 번 정도는 먹은 적이 있냐고.
아, 네. 저는 있었어요.
또 한 번의 고비가 들어와. 그러니까 신랑 그만 잡어.
아, 네.
응? 신랑 더 진짜 많이 잡다간 언니 신랑이 이혼하자고 그래. 응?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네.